하남시장 선거는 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김상호 후보와 재선 국회의원 출신의 국민의힘 이현재 후보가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각 후보의 출마 포부와 지난 4년간 하남시정에 대한 평가 등에 대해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오용석기잡니다.
먼저 지난 선거 승리 후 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김상호 후보에게 출마의 포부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재선 도전의 포부랄까요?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하게 전해주시죠.
네, 예산 1조 시대, 지하철 5철 시대, 빛나는 하남을 완성하고 미래 하남을 준비하기 위해서 32만 시민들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재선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이에 맞서는 국민의힘 이현재 후보에게는 재선 국회의원 출신으로 하남시장 선거에 나선 이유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지금 민주당 시장 12년째 하고 있지만은 하남이 크게 발전 못하고 있다. 정체 상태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나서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시민의 많은 목소리에 제가 나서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직접 이끌기도 했고 또 지켜봐왔던 지난 4년의 하남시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각각 평가하고 있을까?
제가 국회의원 8년 하면서 여러 주요한 현안 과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고 한데 그 이후에 진행이 잘 안 된다는 많은 말씀들을 시민들로부터 들었습니다. 현직 시장을 평가하는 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본인은 열심히 하셨겠습니다만은 시민들께서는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지적을 하는 소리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교산 신도시를 선택하면서 시민들과 함께 최고의 모범적인 3기 신도시를 조성하려고 했던 노력들, 또 코로나 대응과 관련해서 우리가 시민들과 함께 협력하는 모범을 보인 것들은 굉장히 평가받을 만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사의 교육 문제, 또 위례 감일의 교통 문제, 또 원도심의 복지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또 풀어야 될 과제이기 때문에.
유권자 선택을 위한 또 하나의 기준 딜라이브 뉴스 후보자에게 듣는다 하남시장 편은 오는 20일 방송 예정이며 유튜브 등을 통해 다시 보기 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